윤석열을 열렬히 지지하는 극우 유튜브 방송의 댓글란을 보면서 굉장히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요. 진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알게 되고요. 그 사람들이 되게 어떤 영역에서 서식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보게 돼요. 그 사람들이 주로 이제 윤석열을 찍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생존이 최고예요. 생존 말고 다른 거 하는 놈을 미워합니다. 소위 강남좌파를 욕하죠. 야, 니는 비싼 집에 사는 놈이 뭐 사회정의를 떠들어 위선자 같으니라고. 윤석열, 김건희 이런 사람들은 다 첫 번째 일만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의미를 묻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을 지지하는 댓글 다는 사람들은 부동산 투자, 경매, 주식 투자방 이런 데 활동해요, 주로. 그런 데 가보면 정말 기기묘묘한 세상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구나를 알게 돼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을 뭐 혐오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, 그리고 이 사람들이 거기 와서 이런 댓글을 윤석열을 열렬히 지지하는 극우 유튜브 방송의 댓글란을 보면서 굉장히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요. 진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알게 되고요. 그 사람들이 되게 어떤 영역에서 서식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보게 돼요. 그 사람들이 주로 이제 윤석열을 찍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생존이 최고예요. 생존 말고 다른 거 하는 놈을 미워합니다. 소위 강남좌파를 욕하죠. 야, 니는 비싼 집에 사는 놈이 뭐 사회정의를 떠들어 위선자 같으니라고. 윤석열, 김건희 이런 사람들은 다 첫 번째 일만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의미를 묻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을 지지하는 댓글 다는 사람들은 부동산 투자, 경매, 주식 투자방 이런 데 활동해요, 주로. 그런 데 가보면 정말 기기묘묘한 세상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구나를 알게 돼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을 뭐 혐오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, 그리고 이 사람들이 거기 와서 이런 댓글을 윤석열을 열렬히 지지하는 극우 유튜브 방송의 댓글란을 보면서.